안녕하세요. 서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왔어요. 이번에 이제 탐지자 사실 코드를 먼저 받았는데요. 사실 이게 제가 직접 주문을 한 게 아니라 거래를 했거든요. 거래자분께서 이렇게 편지를 적어주셨는데, 신사님 안녕하세요. 깡입니다. 일단 믿고 탐지자 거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피겨파에서 하는 거래는 처음이라 신용금 아주 마음이 따뜻한 판매점을 만났어요. 그래서 간식을 받았는데 간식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이미 하나 까먹었어. 목소리 일부러 이렇게 내는 거 아니냐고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저 편도염이에요. 근데 편도염인데 의사 선생님이 말하길 너무 심하게 부었다고 이거 낫는데 시간 엄청 걸린대요. 그래서 약 3일치 받았어요. 오, 너무 예쁘다. 이게 뭐지? 이거는 진짜 여기 편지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네요. 안에는 이렇게 그림 일러스트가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요거, 요거, 요거. 네, 여기 맨 밑에 깔린 거 한번 볼까요? 이번에 그래서 제일 기대했던 거. 배지 너무 예뻐. 이거 너무 가지고 싶었어요. 탐지자. 탐지자 아크릴 스탠드. 이거 지금 한 손으로 들고 있는데 무게가 좀 나가요. 배지. 전체적인 피규어 모습인데 조립하느라 좀 힘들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중에서 저 모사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탐지자 아크릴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굿즈 언박싱 해봤는데요. 목소리가 좋지 않아서 자막으로 최대한 강조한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와 이제 이렇게 좋은 거래 해주신 배고프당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가 지금 방송을 거의 1, 2주째 쉬고 있는데요. 제가 감기에 걸린 것도 있지만 최근에 구매하는 컴퓨터에 약간의 문제가 생겨서 지금 본체를 본 회사로 보낸 상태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문제가 있어요. 제 바탕화면이 알바 공식 일러스트거든요. 그걸 안 바꿨어요. 그거 켜는 순간 배경화면에 그게 될 거예요. 저 많이 쪽팔리지만 어쩔 수 없겠죠. 아무튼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방송을 다시 재개하는 날짜는 못해도 1월 중순이나 말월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동안은 방송을 최대한 쉬고 감기도 얼른 나아서 이제 건강한 목소리로 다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능하면 영상은 감기가 좀 괜찮아지면은 올리려고 했지만 역시 탐지자 언박싱 방송은 받은 날 바로 편집해야 올리는 게 제 일이겠죠? 그런 의미에서 올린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제 굿즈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쪽 상자에 넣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